설교의 제목은 죄에서 자유인데요. 요한복음의 특징이 어느 한 사건을 먼저 등장을 시켜놓고 점점 점점 더 깊은 영적 차원으로 이끌어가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 진리를 얻게 하시는 아주 탁월한 방법을 갖고 계세요. 요한복음 팔 장은 간음 현장에서 잡혀 끌려온 여인의 문제로 시작을 하고 있죠. 이 문제는 육 절에서 말씀하는 바와 같이 예수님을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꾸민 저들의 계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풀어가시면서 그들 스스로 죄의 노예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기를 의도하셨어요. 어떻게 깨닫게 하시는가 하면, 너희 손에 비록 필요하고 옳은 것이 쥐어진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죄를 짓는다는 것을 알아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손에 쥐어진 것이 옳은 것이면 옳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손에 쥔 것이 옳은 것이라고 하여 옳은 일을 행한다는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그것을 손에 쥔 사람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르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어서 가장 큰 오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을 때에는 우리가 특별하기 때문에, 남과 다르기 때문에 주셨을 것이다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적하시는 것은 율법은 지켜 행하라고 주신 것이지 그것을 무슨 책으로 엮고 숭상을 한다거나 보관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켜 행하라. 오늘날도 이 문제는 그대로 적용되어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오해와 착각, 그리고 말을 해도 도무지 이해를 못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옳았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문제, 즉 내가 옳은 것을 했다는 것이 모든 일의 가장 결정적인 척도라는 생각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늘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면 억울하다는 거예요. 저 사람은 잘못했고 내가 옳았는데 왜 저 사람이 칭찬을 받지? 그리고 왜 나는 욕을 먹어야? 그 원인을, 그 이유를 밝히기를 원하지만 중요한 것 있죠. 내가 옳았다는 것을 밝혀지는 그 순간에 그 상대방은 무엇이 돼요? 아주 우리말로 망신에 못 쓸 사람이 되어지고 만다. 내가 옳은 것을 드러내고 그 상대방이 그렇게 되는 것은 절대 기독교적인 방법이 아니다는 거예요. 생존 경쟁에서 내가 모두 옳고 내가 괜찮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법은 누군가를 낙오시키는 방법 외에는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모의를 하죠. 꼭 몇 사람 모이면 그 중에 한 사람을 지목하여서 뒤에서 뒷담화하고 흉보고 그에게 공격의 화살을 피게 하고 나는 벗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서 평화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하지 못하여 속박당한다는 생각을 쉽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 속에서 벗어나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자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죄를 짓는 것은 죄의 노예이기 때문이고 성경에서 자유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죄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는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유케 되어 드디어 진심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세상은 항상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께 봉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노예이므로 마음 가는 대로 해라. 이것이 세상이 우리에게 늘 도전해 오는 거예요. 무엇을 준다고 그랬죠? 억울감. 우리 인생은 억울한 일을 당하면 못 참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억울함이 아니라 영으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절대 속지 마세요. 거기서 벗어나서 네 맘대로 살라. 그것이 바로 죄예요. 우리 인간은 부패하였기에 본능적으로 죄에 익숙한 사람들이고 원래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죄 쪽으로 가는 것이 자연스럽고 죄를 안 짓는 것이 더 어려워요. 선을 한번 행하면 그러죠. 야, 나 오늘 이런 일을 했어. 그럼 평상시 반대는 뭐예요? 다 악이에요. 예, 여러분 잊지 마세요. 내가 예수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선에 가까운 자가 아니라 우린 그 말씀에 떠나는 순간 죄에 더 친숙한 자들이다. 그래서 인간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면 죄를 짓게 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초두에서부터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문제는 율법을 듣고 결국 그 율법으로 상대방을 죽이는 것밖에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에 율법의 교사들이요 종교 지도자들이 그 율법으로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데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의롭게 거룩하게 살리라고 주신 생명의 법입니다. 근데 인간은 나는 거룩하고 너는 그렇지 않다여 상대방을 공격하고 죽이는 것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법을 그렇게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요한복음 팔 장의 핵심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결국 누구에게 율법의 칼을 겨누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결국 하나님께 그 칼을 겨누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같이 신앙생활에서 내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면 하나님께도 칼을 들고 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자각하셔야 돼요.
우린 꿈엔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의 언행과 우리의 하는 일들이 바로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것이 방법과 모양은 다르더라도 결과는 같다는 것이죠. 죄란 간교하고 무섭습니다. 왜냐? 죄는 정공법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끌어내어 멀어지게 하는 방법이라면 무엇이든지 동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은 간교한 자입니다. 사십사 절에서 말씀하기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말을 행한 자입니다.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러니까 진리로 무장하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죄에서 자유라는 문제에서 분명하게 확인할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 앞에 실수하고 있는 것 같이 형식주의, 외식주의, 거짓된 마음에서부터 나는 그렇게 않겠다라고 하는 결심하고 나온 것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런 죄를 안 짓겠다, 위선은 안 하겠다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위선에서 탈피하여 경건함과 거룩함에 헌신하도록 부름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것을 기뻐하십니다. 또한 우리는 죄의 자신을 팔아먹지 않는 문제뿐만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인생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는가를 그 어려운 문제를 포함하고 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하라, 뭐 기독교의 그냥 용어죠. 믿음, 사랑, 순종. 근데 순종하기가 쉽지를 않아요. 이제 한 일례를 들어드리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 자체가 한편의 메시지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그 어느 곳에 가서라도 나를 내세우고 나 자신을 자랑할 일을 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누구를 싫어합니까? 자기 자랑하는 거예요. 들음에서 믿음도 생기는 것이고 지혜도 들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사회적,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예수를 나타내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친화력을 가지시고 섬기면서 섬김받는 성도들, 귀한 존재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지혜로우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이 부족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열심과 진심을 바치는 차원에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은 항상 필요합니다. 부족을 채우는 일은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들과는 차원이 다른 사람이요 당신네들보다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은 전혀 희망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 인격과 내 지혜와 내 삶의 방식을 바꾸게 우리는 계속 연구하는 자세, 배우는 자세 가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내가 너보다 낫다는 것을 증명하는 쪽으로 가라 하면 이미 타락된 것이에요. 기독교의 진리는 인간 스스로 깨우쳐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은혜를 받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은혜라는 말이 없으면 기독교는 성립되지를 않아요. 그런 사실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에 늘 충돌하곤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면 난 뭐야? 내가 충성하고 헌신하는 그런 일들은 다 무엇이냐 하는 자존심에 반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느냐. 우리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것도 다 못하는 것이 우리다. 요한복음을 살펴보면서 유대인들이 항시 예수님을 막아선 것은 결단코 남의 일로 생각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도 이런 상황을 자주 대하게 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이 살아오면서 논쟁해 보신 적 없습니까? 많은 논쟁에 논쟁을 겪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그 논쟁에서 이기려고 힘을 쓰는데, 여러분 이제부터 그렇게 하면 그건 비련한 일이에요. 자, 실제로 논쟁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분노만 일으켰지 잘못된 것을 증명해서 존중받은 적이 있습니까? 자, 왜냐하면 사람은 그래요. 이성적 동물이다, 이성. 그러나 실제에 있어서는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객관성이 있는 옳다 틀리다라고 판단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좋다 싫다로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논쟁을 해서 상대방에게 졌다면, 아 그래 그 사람이 옳아서 박수 칩니까? 너 두고 보자. 오늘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심어갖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제는 우리 논쟁은 피하시고 논쟁이 일어나면 양보하세요. 사람을 얻으시는 것이 사람이 나를 복되게 하는 겁니다. 사람 얻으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인간은 이렇게 감정적으로 한다고 그랬죠. 그러나 성경이 제시하는 판단의 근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예요. 우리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조심해야 할 것은 이미 내 결정을 다 해놓고 기독교의 진리들을 뽑아서 내 안에 집어넣으면 내가 행하는 모든 행위가 옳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을 빌려서 표현을 하자면 낮은 은을 입히는 거예요. 진리에다가 나를 맞춰야지 진리를 갖고 와서 내 하는 일을 증명하게, 그러면 내가 하나님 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말씀에 나를 복속시키겠습니다. 네, 이게 신앙이에요. 정말로 정당하고 옳으려면 내 자아를 허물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람들 앞에 낮아져서 바보가 되는 것은 절대 못 참아요. 우리 기독교가 비웃음을 받더라도 말입니다. 이것이 신자된 우리들이 넘어가지 못하는 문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쓸데없는 자존심 버리십시다. 요한복음 팔 장의 긴 강론은 이렇게 맺어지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이죠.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들이 대답하기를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지금 하나님께 들은 진리를 너에게 말한 사람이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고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이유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죄가 가져오는 서글픈 결과들 중에 하나는 죄가 죄인을 완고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 왜요? 완고하여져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면서 진리의 말씀을 하여도 그 말씀을 듣지 않는데 그 이유는 너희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여 듣지 않는다. 이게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을까요? 초두에 말씀드렸듯이 자기들은 옳은 것을 들어서 옳은 것을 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데 뭐예요? 들을 마음이 없어서. 우리가 항상 그런 거죠. 내가 정당하고 내가 옳다고 하면 내 주장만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완고의 결정판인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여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서 도리어 진리를 말하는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시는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하는 말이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이제 이 말 여러 번 살펴보았죠. 자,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예 상대하지 못할 죄인 중에 죄인들. 그러니까 세상 잡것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귀신 들렸다. 우리말로 너 미쳤다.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말씀 진리를 펴시는 그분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 미쳤지 않냐. 오늘 우리가 우리를 다스리지 못하고 들을 귀가 없으면 오늘 우리도 그렇게 나가는 것이에요. 심령이 완악해지면 들을 마음과 깨달을 영이 닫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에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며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임합니까? 완악하기 때문에. 오늘 이 시대에 우린 말씀의 홍수라고 마실 물이 없어요. 여러분, 생수의 강 생명이 되신 주님께 나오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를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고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응하시기를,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생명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분명한 척도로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자기 합리화하기에 바쁜 존재들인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면서 사람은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이해의 폭이 좀 넓어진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런 의미에서 장로님은 한 나이가 한 오십이 좀 넘은 분들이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대요. 근데 거기에 마흔이 안 되신 분이 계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목사님이 그 말씀을 하니까 이 장로님이 아, 내가 목사님한테 뭘 섭섭한 일을 했나, 아, 왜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하시지? 이러면서 고민 고민을 했대요. 그러다가 어느 한순간에 깨달은 거야. 아, 목사님이 나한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일반적인 말씀을 하신 것이지. 그렇게 하고 거기에서 벗어났다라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혹시 설교를 듣다가 그런 생각들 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그런 일이 있었다면 보편적인 예를 들은 것이지 어느 한 성도 한 사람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각인하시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삼십 장 팔 절 이하에는 아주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제 가서 백성 앞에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하시면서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고 하십니다. 왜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이사야 삼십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의 상태가 이러했다는 것입니다. 오늘에 이르러 우리 교회가 책임져야 할 일을 회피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죄에 대하여 침묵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지적이 개인적인 싸움이 드는 그러한 분위기가 되어져 있어요. 모두 축복받는다거나 잘 된다는 그런 분위기만을 조성해 놓았어요. 여러분, 지적받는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지적받고 돌이키면 복이 되는 겁니다. 썩은 것을 감추어 놓으면 죽게끔 되어 있어요. 빨리 개복해서 수술해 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오늘 교회는 부드러운 말, 듣기 좋은 소리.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아픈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팔 장 팔 절로 구 절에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와 같이 범죄케 하는 어떤 부위를 잘라내라고까지 하십니다. 죄가 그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아픔 없이 고통 없이 수술받는 방법은 없어요. 여러분, 그러한 고통과 그런 아픔을 가지고도 잘라냅시다. 주님의 권고를 받아들여서 잘라내면 우리에게 생명과 여호와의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근데 우리 인간의 본성은 타락하여 진리와 생명에 대하여 거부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죄인이라는 것과 내가 썩어져 가고 있고 내가 틀렸다는 것을 어떻게든지 감춰버리고 싶은 것, 그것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주여 나에게 정직한 영을 주시고 늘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사람들. 근데 그분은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내가 여호와여 범죄하여 이러이러한 해서 그럼 너 죽어라가 아니라 그래, 네가 나에게 회개하고 나에게 구했으니 내가 너를 사해주마. 그 사랑 안에 녹아나시는, 그 사랑을 의지하여 고백하시고 자유함 얻으시는 우리 성도들 되십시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피로 거기서부터 끌려 나온 사람들입니다. 이에 대하여 로마서 육 장 십팔 절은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라고 하십니다. 다시는 종의 죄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의 교회들을 보면 다시 죄의 멍에를 지고 연약하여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죄 아래 종노릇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현실임을 부인하기는 어렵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주관하지 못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곧은 목을 꺾고 회개와 긍휼을 구하는 기도와 자비와 은혜를 간구하시는 기도가 여러분에게 항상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와 참 평안과 기쁨과 만족이 넘치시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